삥 뜯을 거야. 잠깐! 영상 보기 전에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좋아요를 누르면 좋아하는 친구가 고백한대요. 좋아요 꾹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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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꾹꾹.
슈!
다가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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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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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달려.
앞구르기, 뒷구르기, 점프! 숑숑숑, 펴펴펴.
삥 뜯을 거야. 어? 삥 뜯을 거야? 아, 삥 아줌마다. 사랑아 왜 도망가? 아이, 수줍은 아이처럼. 아, 역시 임영웅이가 최고야 최고. 아유 정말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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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,
아이 엄마 노래 부르는데 왜 이렇게 방해를 해?
나타났어, 나타났어.
왜 왜 왜? 임영웅이라도 나타났어? 빙 아줌마가 나타났다고? 어떡해? 아이 무슨 소리야? 미국 간 빙 아줌마가 왜 나타나? 아유 정말.
아, 진짜라니까. 내가 밖에서 삥 뜯을 거야! 이 소리를 들었어.
아 무서워 무서워. 응? 아이, 서, 설마.
맞아, 맞아, 맞아.
응? 아유 참. 아유 진짜 무슨 빙 아줌마 소리가 난다 그래. 아유 정말.
삥 뜯을 거야. 삥 뜯을 거야.
진짜 빙 아줌마가 돌아온 건가? 아유 어떡해. 아, 아이, 아이 여다름 학생 여기 빙 아줌마 못 봤어?
아, 삥하지 마요. 어, 못 봤는데요. 와와와와.
응? 아이 분명히 빙 아줌마가 삥 뜯을 거야 하는 소리 들었는데.
삥 뜯을 거야. 삥 뜯을 거야.
이거 봐 이거 봐. 아유, 아유, 아유.
삥 뜯을 거야. 여보세요. 아, 내가 이따가 전화할게. 아, 제 휴대폰 벨소리예요.
에?
이거 아침 알람으로 쓴다고요.
아이 그거를 왜 알람으로 해놔?
<laughs>
아유.
듣기 싫은 소리로 해야 빨리 깨져. 와와와.
하긴 그래. <laughs> 그럼 나도 장난 아빠 소리로 설정해 놓을까? <laughs> 장난이야? <laughs> 장난이야? <laughs>
푸르마, 걱정하지 마. 내가 삥아줌마 나타나면 때려줄 거야.
오, 완전 좋아. <laughs> 푸딩 오빠 고마워.
고맙긴. 이렇게 널 때릴 거라고.
때려가, 때려가.
아유 정말 아니었어 아니었어.
어? 진짜?
여다름 학생 별소리지 뭐야. 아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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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행이다.
따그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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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 달려 달려.
아이 그리고 그 푸르마 그 인형들 좀 좀 정리해. 너무 많잖아. 어? 안 돼! 아, 내가 인형을 얼마나 좋아하는데.
아이, 놔줘. 내 애착 인형이란 말이야.
안 돼, 안 돼, 절대 안 돼, 절대 안 돼. 아유, 너무 많은데. 아유, 그래, 알아서 해라. 아유. 어, 진짜 엄마 정말 너무한 것 같아.
아, 그러니까 경태야, 경태야, 너 나랑 평생 함께 살자.
아, 롱마라, 너도 나랑 평생 함께하자.
어,
아, 여다름 전화 오잖아. 전화 받아. 맞아, 롱마라.
경태야. 아, 여다름 전화 온다고 전화 받으라고.
아! 오들오들, 오들오들. 내가 돌아왔는데 놀래기만 하고 축하를 안 해줘?
아, 아, 삥 아줌마 그게 아니라요.
내나 그 빙수 될 거야. 내가 돌아왔다.
빵빵빵빵빵빵빵빵빵빵빵. 아이고, 아이고, 뭐 하는 거야?
아, 미국에서 돌아온 기념으로 빙 뜯고 있었죠.
아이, 정말 저 삥은 나중에 뜯고 저기 우리 당신 온 기념으로 저 호텔 보이지? 저기 가서 우리 맛있는 뷔페나 먹자고.
응. 어머, 아, 정말요? 응?
뻥이야. 헛소리하고 있어. 빨리 밥이나 차려.
알겠어요. 니들, 내가 다시 돌아와서 빙 뜯을 거야.
아이, 정말 삥은 나중에 뜯고 족발이나 뜯어. 족발 시켜 빨리.
알겠어요. 죽어봐. 오들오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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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들오들.
어떡해, 삥 아줌마가 진짜 나타났어.
아, 그러니까 오빠 인형 어떡해?
아, 그러니까 내 최애 인형인데.
좋아, 가자. 롱마라, 너도 친구 찾으러 가자. 이야!
나도 갈래, 나도 갈래. 야, 나도 갈래, 나도 갈래.
그래, 구출하러 가자. 나가자.
어, 어? 무슨 물소리지?
내가 미국에서 돌아왔는데 아무도 환영을 안 해줘? 내가 니들 인형 다 삥 뜯을 거야.
삥 아줌마 돌려줘요.
어떡해, 영화 사준데 인형에 물을 뿌리고 있어.
<laughs> 내 경태, 내 경태 얼어 죽겠어.
난 인형 살인마다. 어때, 차가워 죽겠지?
인형살인마?
어, 밥이 살인마, 말랑이 살인마 이어서 인형 살인마? 니들이 아무도 환영을 안 해줘? 니들이 환영 파티 해줄 때까지 내가 여기 있는 인형 전부 삥 뜯을 거야. <laughs> 아줌마, 아줌마, 삥 아줌마, 한국에 온 걸 환영해요.
Welcome to Korea.
<laughs> 뭐야, 환영 파티에 음식이 없잖아. 어, 선물은, 내 선물은? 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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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물요? 어, 어, 없는데? 그럼 내가 이 인형 삥 뜯을 거야. 아, 안돼, 내 로마리, 로마리, 로마리야. 내 인형 어떡해. 어때? 네 인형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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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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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씬해졌어.
다이어트 대성공.
단기간에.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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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우와, 우와.
삥아줌마 고마워요. 내 인형 다이어트도 시켜주고.
헤.
응? 다이어트? 내가 다시 돌아와서 삥 뜯을 거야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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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우와, 우와, 우와.
푸딩 오빠, 아, 삥 아줌마가 미국에서 돌아오니까 더 무서워졌어. 오들오들오들.
바들바들. 웃둥이들, 우리 웃짜가족 더 많이 응원해주세요.
그럼 오늘도 웃자.
웃자.
<laughs> 아, 나도 손 빠진다. 봐봐. 아, 빨리 봐봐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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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그래?
우와, 우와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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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